요즘 집에서 많이들 술 마시잖아요. 십 분 내로 만들 수 있는 간단한 술안주를 어, 만들어서 한잔 하려고 합니다. 저도 오늘 세 가지 안주를 보여드릴 거예요. 통조림 하나씩만 사오시면 돼요. 번데기를 만드는 번데기탕, 골뱅이 소면, 그 다음에 콘치즈, 이렇게 세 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골뱅이 통조림 같은 경우에 비싼데 골뱅이 또 별로 안 들었어요. 그래서 골뱅이랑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좋은 거 하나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자, 이 골뱅이는 접시에다 따로 담아주시고요. 꿀팁은 바로 이겁니다. 황태채. 이 국물에다가 황태채를 불려요. 골뱅이 소면이랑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양도 많아지고 맛도 있거든요, 이 황태채가. 황태채를 이 골뱅이 국물 있죠, 여기에 불리는 겁니다. 이렇게 긴 것들을 좀 잘라서 이렇게 놓습니다. 자, 이렇게 어, 십 분에서 이십 분 사이 불려 놓으세요. 이 세 가지 안주 중에서는 이 번데기탕이 사실 가장 쉽죠. 번데기탕은 한 오 분이면 돼요. 이 국물까지 다 넣어 주셔야 됩니다. 이따가 애들이랑 같이 먹을 거라서 두 개 할 겁니다. 혼자서 드실 거면 그냥 하나만 해도 되겠죠. 여기다가 다진 마늘 하나 넣으시고요. 고춧가루는 기호에 맞게 넣으세요. 넣기 싫으면 안 넣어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끓는 사이에 집에 있는 채소 몇 개 꺼내서 이제 같이 넣으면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뒤적거려주고 채소들 다 익으면 그냥 끝이에요. 이렇게. 콘치즈는 일단 채반에 걸러서 물을 빼줘야 돼요. 이렇게 물이 나오죠. 자, 이걸 팬에다가 담아주시고요. 콘치즈 이거 물 빼는 사이에 다 됐어요. 이제 이건 끝난 겁니다. 자, 버터 조금, 설탕 있으면 설탕 드시고 없으면 올리고당이요. 자, 양파를 잘게 썰어주세요. 원래 그 술집 가면은 파프리카 많이 넣잖아요. 집에 파프리카가 없어요. 그래서 당근을 좀 넣는 겁니다. 넣어주시고, 자, 이 상태에서 볶아줍니다. 자, 이렇게 야채도 어느 정도 익고 물기도 이제 거의 없죠. 자, 요럴 때 불을 끄고 마요네즈를 넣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불을 끈 상태에서 같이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볶은 콘치즈를 철판에다가 담아줍니다. 이렇게 넓게 펴주시고 모짜렐라를 넣-, 올려주세요. 집에 오븐이 있으면 오븐에다가 굽고요. 오븐이 없으면 여기서 가스레인지에다가 그냥 구우면 되는데 제가 다 타서 들러붙으니까 약불로 하셔야 돼요. 저희 집은 이 오븐이 있어서 이 광파 오븐에다가 돌릴게요. 자, 다 됐습니다. 꺼내볼게요. 자, 마지막 이 파슬리 가루를 좀 뿌려주면 완성입니다. 어때요? 엄청 맛있어 보이죠? 자, 그 사이에 황태채가 많이 불었죠. 이제 이렇게 잡고 물을 꼭 짜주세요. 이렇게.
먹기 좋게 가위를 좀 잘라주시고요. 네, 골뱅이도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좀 잘라주시고요. 여기 이제 황태채 넣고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다진 마늘 넣어주시고요. 고추장입니다. 고춧가루 좀 넣어주시고요. 진간장 두 큰술 정도 넣겠습니다. 자, 이 올리고당입니다. 많이 넣었죠? 식초예요. 마지막 들기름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황태채랑 골뱅이랑 볼에 담고요. 저 마트에 파절이 팔잖아요. 좀 넣어주시면 더 좋겠죠? 제가 하나 먹어볼게요. 이렇게 먹기 좋게 접시에 담아줍니다. 이렇게 깨를 뿌리고 마무리 해줍니다. 자, 여기서 지금 소면이 없잖아요. 저만의 어떤 꿀팁인데, 골뱅이무침 따로 하고 소면은 비빔국수처럼 만들어서 따로 놓고 먹는 게 훨씬 더 맛있어요. 이거를 막 비벼서 먹다 보면은 이 양념장도 좀 부족해지고 맛이 없거든요. 그래서 아예 비빔국수를 해서 옆에다 놓고 같이 먹는 게 훨씬 더 맛있습니다. 골뱅이 무쳤던 그 통이에요. 자, 아까 만든 그 양념장 있죠? 자, 소면도 접시에 담겠습니다.